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래야 과일도 있고 나락도 있고.
뷰가 저기 있네요.
저 앞에다 대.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일 좋은 자리에다 대.
맞습니다. 빨리 왔네. 지금, 지금 10시도 안 됐죠?
네, 빨리 왔어요. 원래 일찍 출발했고 1시간 안 걸리는 거니까.
40분 남았는데.
40분. 그럼 성호기 걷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온갖 수난을 겪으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성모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나이다. 저희에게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수난을 함께 나눌 마음을 주시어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며 성직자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모든 죄인이 회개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소서. 구세주 예수님, 저희 죄로 상처를 받으시고 온몸이 베어 오셨으니 저희에게 기도하는 시간을 주시어 지난날에 지은 모든 죄를 뉘우치며 주님의 품을 찾아 드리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무릎 꿇은 마음으로 다 하시자고요.
네.
제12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구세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거두셨으니 저희도 십자가에 못 박혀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구세주 예수님, 혹시라도 영원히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진동으로 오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21주간 토요일입니다. 일어서십시오. 입당송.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사도 바울의 고린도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속된 기준으로 보아 지혜로운 이가 많지 않았고 유력한 이도 많지 않았으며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탈란트, 다른 사람에게는 2탈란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1탈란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5탈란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오늘 화정동 울트레아 교우분들 방문해 주셨고 용현동 성당에서도 오신 레지오 분들,
네.
네, 반갑습니다. 누추한 곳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얘기를 해야지. <laughs> 잘난 척하면 안 되니까. 예, 이따 끝나고 강의가 있는데 혹시 아마 몇 분짜리로 저번에 얘기하셨죠? 30분, 50분짜리인데 짧은 걸로 30분짜리로. 예. 혹시 용현동 신자분들도 시간이 되시면은 강의를 들으시고요. 혹시 또 다른 일정이 있으시면 미사 끝나고 나서 바로 일단은 용현동 신자분들은, 근데 주인이 종에게 돈을 맡기고, 근데 사실은 오늘 5탈렌트, 2탈렌트, 1탈렌트 그러니까 별로 안 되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사실 한 탤런트는 거의 10억에 가까운 돈이에요. 아무리 요새 돈을 적게 환율을 잡아도 거의 10억, 5탈렌트는 50억이죠. 근데 사실은 그 당시에 아마 물가로 따지면 거의 한 4, 50억, 3, 40억. 그러니까 5탈렌트는 한 150억 정도 최소한 잡아도 그렇게 잡아야 될 거예요. 결코 한 탤런트가 적은 돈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의 여러 가지 의미를 봤을 때 예수님께서 친히 또 주님께서 친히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전해주는 모든 것을 우리는 탤런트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은 정말로 그 누군가와 반드시 나눠야 합니다. 땅에 묻어서는 하느님을 묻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하늘에서 이 땅에 육화돼서 오신 그 예수님을 또 한 번 십자가에 묻어서 죽여서 무덤에 묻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겁니다. 내가 받은 탤런트, 그것을 정말 재밌게, 기쁘게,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끊임없이 내어주는 성체성사의 삶으로 연결될 수, 그런 사랑으로 연결될 수 있을 때 내가 의도하지 않지만 5탈란트가 진짜 50탈렌트가 될 수도 있고 한 탤런트가 100탈렌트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게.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주님의 죽음을 떠올리시어 구원의 땅을 찾아와 주님을 경배하고 순교자들의 영혼을 하셨음을 자비를 가득히 베푸시어 전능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다스리게 하소서.
네. 신부님 가운데 쓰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네, 그쪽으로 세 명, 세 명, 오케이. 예. 조금 당겨 바짝 붙어주세요. 자, 여기 보시고요.